이 시간에는 믿음의 기도와 능력이라는 제목으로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자, 여러분은 다 그리스도인이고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그렇죠? 여러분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 굉장히 유명한 말씀이죠. 제가 간략하게 여러분께 내용을 잠깐 소개를 드리자면, 먼저는 예수님의 변화산 사건이 있습니다. 여러분 다 아시겠지만 예수님께서 영광의 모습으로 변화된 그 사건을 이야기합니다. 그렇죠? 바로 그 다음에 이어지는 이야기예요. 그런데 이 다음에 어떤 내용이 오냐면, 예수님과 제자들이 이제 내려왔습니다. 변화산에서. 근데 이제 다른 제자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보니까 서기관들하고 변론을 하고 있었어요. 왜 변론을 하고 있는지 살펴보니까 어떤 일이 있었습니까? 어떤 귀신 들린 아이를 가진 아버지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 귀신을 쫓아달라고 제자들한테 부탁을 했는데 제자들이 못 들어준 거예요. 귀신을 내쫓아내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상황이 변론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은 오늘 이 말씀을 한번 조금 깊이 살펴볼게요. 제가 이 말씀을 읽다가 문득 궁금해진 게 있어요. 여러분 지금 보면은 14절 한번 보실까요? 오늘 말씀의 첫 구절 되는 14절. 이에 그들이 제자들에게 와서 보니 큰 무리가 그들을 둘러싸고 서기관들이 그들과 더불어 변론하고 있었다라는 말씀이 등장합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서기관들이 무엇 때문에 변론을 하고 있었을까요? 무엇 때문에? 이 말씀을 보면 일단은 귀신을 내쫓지 못한 것에 관한 이야기로 변론을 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런데 서기관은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있었느냐? 이 마가복음 3장 22절을 보니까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서기관들은 그가 바알세불이 집혔다 하며 또 귀신의 왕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냈다 하니, 예수님의 축귀 사역을 놓고 굉장히 비방을 했었어요. 서기관들이. 그렇죠? 여러분 기억하시죠? 그 내용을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서기관들은 사실은 귀신을 내쫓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부정적이에요. 그렇죠? 근데 마침 또 귀신을 못 내쫓았어요. 그래서 지금 어떤 이유인지 뭐 정확한 내용은 잘 모르겠지만 귀신을 내쫓는 것과 관련해서 변론이 일어났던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이 상황은 무엇이 더 중요할까요? 그러니까 네가 옳으니 내가 옳으니가 사실 중요한 상황일까요? 아니면 이 내쫓음을 당하지 못한 아이를 걱정해야 되는 상황일까요?
저는 문득 이 말씀을 보니까 그게 궁금해졌어요. 지금 싸울 때야? <laughs> 한마디로 지금 이게 싸울 때인가? 사실은 서기관이고 제자고 누구든지 지금 이 귀신 들린 아이에 대해서 걱정하고 뭔가 좀 돌봐주고 어떻게 하면 좋을까 뭐 이랬으면 더 내용이 좋았을 텐데, 서기관들도 하나님을 위해서 일하는 사람들이고 그리고 우리 제자들도 예수님의 정말 제자들이라면은 이 아이에게 포커스를 맞췄어야 되지 않나, 저는 일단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일단 그것은 뒤로 넘기고 예수님께서 내려온 다음에 정황을 살펴봤더니 여기에서 이야기를 꺼낸 사람은 제자 중에 한 명도 아니었고 서기관 중에 한 명도 아니었고 아버지였습니다. 아버지가 일단 무리 중에 하나가 대답을 했죠. 네, 무리 중에 하나가 17절에서 선생님, 말 못하게 귀신 들린 내 아들을 선생님께 데려왔나이다. 이 무리 중에 하나가 누구인 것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까? 아버지임을 이야기하고 있죠. 귀신이 어디서든지 그를 잡으면 거꾸러져 거품을 흘리며 이를 갈며 그리고 파리해진지라. 내가 선생님의 제자들에게 내쫓아달라 하였으나 그들이 능히 하지 못하더이다. 자, 아버지의 입장에서 생각해보면 지금 굉장히 간절한 입장이에요. 간절한 상황이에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아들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여러분이 사랑하는 어떤 사람이 귀신에 들려서 막 발작을 일으키고 뭐 통제가 안 돼요. 거품을 물어요. 여러분 간절하지 않겠어요? 그 상황을 이야기하니까 예수님께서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19절 이르시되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그를 내게로 데려오라 하시매. 여기에서 지금 믿음이 없는 세대라고 질책을 하십니다. 이 믿음이 없는 세대의 1차 대상은 어쩌면 제자들일 수 있어요. 그렇죠? 제자들이 귀신을 쫓았어야 되는데 못 쫓았으니까. 그럼 제자들은 이전에 귀신을 쫓은 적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자, 제자들은 귀신을 쫓을 능력을 받았을까요? 못 받았을까요? 네, 우리 한번 마가복음 6장 7절로 한번 가보실까요? 마가복음 6장 7절에 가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6장 6절부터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에 모든 촌에 두루 다니시며 가르치시더라. 12 제자를 부르사 둘씩 둘씩 보내시며 더러운 귀신을 제어하는 권능을 주시고. 예수님이 주셨습니까? 안 주셨습니까? 주셨죠. 자, 그리고 6장 13절에 보니까 많은 귀신을 쫓아내며 많은 병자에게 기름을 발라 고치더라. 누가요? 제자들이. 귀신 내쫓은 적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귀신 내쫓은 적이 있었는데 이번에는 강적을 만났는지 어쨌는지 모르겠지만 귀신을 이번에는 못 내쫓았습니다. 그걸 보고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 믿음이 없는 세대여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믿음이 없다. 뭐가 없는 걸까요? 믿음이 진짜로 없었을까요? 그러니까 믿음이 없는 상태는 제로, 영의 상태였을까요? 근데 왜 믿음이 없다고 표현했을까? 계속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20절, 이에 데리고 오니 귀신이 예수를 보고 곧 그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는지라. 그가 땅에 엎드려져 구르며 거품을 흘리더라. 얼마나 강력한 귀신이었는지 아직 지금 예수님께서 명하기 전인데, 그죠? 뭐 최후의 발작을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아이의 아버지에게 물으십니다. 그 아버지에게 물으시되 언제부터 이렇게 되었느냐 하시니 이르되 어릴 때부터니이다. 정말로 오랫동안 고통을 당했었어요. 그죠? 이게 증상이 얼마나 심했냐면 22절 귀신이 그를 죽이려고 불과 물에 자주 던졌나이다. 그리고 나서 이 아버지의 간절한 심령이 담겨 있습니다. 그러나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우리를 불쌍히 여기사 도와주옵소서. 자, 무엇을 하실 수 있거든 이라는 말에는 사실 믿음이 없음, 이제 예수님께서 믿음이 없음이랑 연관을 시킬 수도 있지만 저는 조금 더 아버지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다고 생각해요. 얼마나 이 아버지는 그 마음이 무너져 있었을까? 얼마나 이 아버지는 이 병을 고치지 못해서, 이 귀신을 내쫓지 못해서 고난을 당했을까? 심지어 예수님조차도 그 앞에 있었는데 진짜 예수님이라면 하실 수 있을까? 제자들도 못했어요. 지금까지 수많은 고난을 당했어요. 그 마음을 지금 아버지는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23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자, 여기에서 아까는 믿음이 없는 세대여라고 이야기했고 지금 믿는 자에게는 이라고 했죠.
조금 더 제 나름대로 구체적으로 해석을 한다면 믿는 자에게는, 믿음이 있는 자에게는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믿음이 없는 세대여라고 이야기했으니까. 자, 그리고 그 아버지가 또 이야기합니다. 24절. 곧 그 아이의 아버지가 소리를 질러 이르되 내가 믿나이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소서. 어떤 믿음이 없었을까요? 제가 이제 여러분에게 믿음이 없다라는 것을 조금 규명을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예수님 믿으시죠? 믿으십니까? 믿으시죠? 그럼 여러분 믿음이 있으니까 귀신 내쫓을 수 있겠네? 자, 귀신 내쫓으실 수 있습니까? <laughs> 아니, 저에게도 그런 질문을 던진다면 저도 선뜻 대답하기 힘들 것 같아요. 왜냐하면 여기에서 말하는 그 믿음이 없다라는 것은 내가 하나님을 믿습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이런 믿음과는 별개로 하나님의 능력과 관련된 일이기 때문이죠. 아까 23절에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라고 했다면 사실 우리가 믿음이 있다면 모든 일이든 다 할 수 있을 것이다. 뒤집어 얘기하면 이거 아니에요? 그럼 정말 우리가 모든 일을 다 할 수 있을까요? 믿음과 관련해서 제가 이 이야기를 통해서 여러분께 드릴 수 있는 것은 믿는 자에게 무엇이든지 가능하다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겠지만 이걸 조금 더 본질적으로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자면 우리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이 가능하시다라는 거죠. 모든 능력을 가지고 계신 그 하나님의 능력을 네가 믿느냐라는 것을 지금 예수님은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믿음이 없는 세대여 라고 이야기했을 때에는 어떤 믿음이에요? 하나님이 모든 병을 고칠 수 있는 그 능력, 하나님이 어떤 귀신도 내쫓을 수 있는 그런 능력을 가지고 너희들이 믿고 있느냐라는 거죠. 이해하시겠습니까? 그리고 예수님께서 명하십니다. 무리가 달려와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이르시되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여러분, 이 축귀 사역은요 다른 사역하고 조금 비교가 됩니다. 뭐냐면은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냥 나가라 하면 그냥 바로 나갔어요. 그렇죠? 근데 이 장면은 조금 특이하게 굉장히 구체적으로 다른 구절에 비해서 굉장히 구체적으로 서술되고 있습니다. 맞죠?
그죠? 네. 말 못하고 못 듣는 귀신아, 귀신의 정체성이 <laughs> 분명하게 드러나고 있고, 내가 너에게 명령한다. 예수님이 직접 명령하고 있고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아주 예방책까지 이야기하십니다. 다시 들어가지 말라. 여러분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마태복음 12장에 가면 그 일곱 귀신이 등장해요. 그러다가 돌아다니다가 자기가 다시 원래 있던 대로 가보니까 집이 깨끗하게 청소되어 있는 걸 보고 다시 들어갔다, 이런 표현을 하거든요. 예, 귀신이 다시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존재인가 봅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께서 다시는 재발되지 않도록 명령하십니다. 그렇죠? 그리고 귀신이 소리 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시고 나가니 그 아이가 죽은 것 같이 되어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죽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이에 일어서니라. 자, 이제 사건이 종결됩니다. 이 아이가 귀신이 떠나간 직후에 죽은 것 같이 느껴졌지만 사실 그 아이는 죽지 않았어요. 예수님께서 그 손을 잡고 일으키시니까 일어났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나서 제자들이 이제 다 떠나가고, 네, 막이 바뀌었어요. 제자들과 예수님과만 남아있을 때 제자들이 예수님께 조용히 묻습니다. 우리는 어째서 능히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까? 우리에게 왜 그런 능력이 없었습니까? 물어봤더니 주님이 대답하시죠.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느니라 하시니라. 예전에 귀신을 쫓은 경험이 있었더라도 기도하지 않았다면 그런 능력은 행할 수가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지요. 자, 그러면은 제가 제 나름대로 이제 현대식으로 한번 해석을 해볼게요. 너무 지나친 해석일 수 있지만 제가 지금에 빗대어서 이야기하는 것이 전혀 틀리다고 이야기할 수는 없을 것입니다. 자, 여러분, 예수님의 축귀 사역은요, 한 가지 메시지가 있어요. 뭐냐면 하나님의 나라가 임했다라는 거예요. 이제 하나님의 시대가 도래했다라는 거였어요. 복음을 선포하기 위한 수단으로 축귀 사역을 했던 시대였습니다. 그렇죠? 제자들도 능력을 받았어요. 그 능력대로 축귀 사역을 했던 이들이었어요. 그런데 지금 이 상황만 딱 떼놓고 보면 제자들이 서기관들과 변론을 하고 있습니다.
제 나름대로 느껴지기에는 이런 거예요. 은사주의자들과 비은사주의자들이 싸움이 일어났어요. 야, 그거 니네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는 거 아니야? 그거 귀신의 능력에 힘입어서 그렇게 하는 거 아니야? 지금 너희들에게 성령이 임한 게 아니고 다른 영이 임한 거야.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거예요. 다른 쪽에서는 아니다, 우리 하나님의 능력대로 하는 거다. 그럼 귀신 한번 쫓아내봐 했더니 그 상황에서 귀신 못 쫓아냈어요. 그래서 싸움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이 상황 가운데 사실 포인트는 뭐냐면 이 신학적 논쟁 사이에 죽어가고 있는 연약한 사람들이죠. 오늘 본문에 따르면 아이로 인해서 고통받는 아버지의 영혼과 실제로 귀신 들려서 고통받고 있는 아이를 외면한 채 이 두 집단에서 싸움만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어떻습니까? 제가 지금 표현한 것이 전혀 틀리다고 얘기할 수는 없겠죠? 자, 하나님 나라를 증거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셨습니다. 근데 그 능력을 제대로 행하지 못했어요. 과거에는 그런 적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이 상황에선 그렇지 못하다라는 것입니다. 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신 여러분, 예전에 여러분이 어떤 능력과 어떤 은혜를 경험하신지는 모르겠으나 여러분이 기도하지 않으면 그런 능력은 지금 일어날 수가 없다라는 겁니다. 제자들이 조용히 가서 예수님께 여쭙습니다. 왜 우리에게 이런 능력이 오늘 일어나지 않았을까요? 예수님이 대답하십니다. 기도하지 않고서는 절대로 이런 종류의 능력이 나올 수가 없는 거야. 그러면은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데 우리에게 능력이 나타나지 않아요. 그 이유는 뭐예요? 기도하지 않았으니까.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주 중요하게 주신 역할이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복음을 전파하는 사명입니다. 복음을 전파한다라는 것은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 우리가 말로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여러분 믿고 주님께로 나아가십시오. 이렇게 하는 것이 복음 전파일 수도 있겠지만 또 다른 측면에서 하나님이 이 땅을 통치하신다라는 것을 우리 삶 가운데 구현해내는 것 역시 복음을 증거하는 한 가지 형태라고 제가 늘 말씀드리죠. 근데도 우리는 넘어지고 깨집니다. 우리에게 뭔가 능력이 나타났으면 좋겠는데 매일매일 넘어져요. 안 돼요. 왜요? 오늘 이 말씀에 의하면 기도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리가 언제 믿었든지 그것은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가 어떤 직분을 가지고 있는지 그것도 상관이 없어요. 여기에서 본문 기도라고 표현이 되어 있지요. 마태복음에 가면은 믿음이라고 표현이 돼요. 믿음. 너희가 믿음만 있으면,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으면 이 산을 들려서 바다에 던져져라 할 것이라도 그대로 될 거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만큼 기도의 능력은 엄청나다라는 것이죠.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했는데 어떤 걸 믿고 있습니까? 여러분, 소극적으로 이야기한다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이심을, 혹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독생자이심을 믿는다. 네, 저도 믿습니다. 조금 더 적극적으로 믿어볼까요? 하나님께서 여러분, 오늘을 살고 있는 여러분의 어려움과 힘든 상황들을 다 알고 해결해 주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시라는 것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여러분의 삶 가운데에서 정말 놀랍도록 역사하실 그런 능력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믿으시냐라는 말이죠. 믿는다면 왜 기도하지 않느냐라는 겁니다. 19절에서 시작할 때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믿음이 없는 세대여, 내가 얼마나 너희와 함께 있으며 얼마나 너희에게 참으리요. 여러분, 지금 이 상황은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변화산에서 내려온 직후의 상황입니다. 그런데 지금 8장을 보면요, 예수님께서 그 고난받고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죽으실 것을 예언하신 장이에요. 8장 31절 보니까 인자가 많은 고난을 받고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버림받아 죽임을 당하고 사흘 만에 살아나야 할 것을 비로소 그들에게 가르치시되. 지금 예수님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있을 상황이 얼마 안 남은 상황인 겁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죠. 예수님께서는 곧 다시 오실 겁니다. 우리도 똑같은 상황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그냥 그런 대로 살아갈 수 없다라는 거죠. 하나님의 능력에 힘입어 살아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능력에 힘입으려면 어떻게 해야 한다고요? 기도해야 한다는 겁니다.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삶 가운데 기도가 넘쳐나기 바랍니다. 정말 그냥 뭐 식기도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눈만 잠깐 감았다가 뜨고 하는 그런 기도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상황을 아시고 그리고 모든 능력 베풀어 주실 그 이심을 여러분 믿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이제 주님 오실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우리가 생각한다면 이 시대는 너무나도 간절하고 급박한 시대예요. 여러분, 지금 이 아버지와 같은 상황에 처한 그런 사람은 생각보다 많습니다.
우리가 과거에 받았던 은혜, 과거에 받았던 능력에 젖어서 살면 언제부턴가는 우리의 기도가 끊어지고 그냥 과거의 은혜들만 계속해서 이야기하면서 과거에 갇혀서 살아버리게 되는 거예요. 오늘 그 능력을 여러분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능력으로 오늘 행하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능력엔 제한이 없어요. 제한을 두는 건 우리가 아닐까요? 우리의 기도에 제한을 두는 것. 아, 이것도 과연 할 수 있을까? 그것이 아니라 정말 오늘 이 29절에 있는 예수님의 말씀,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다. 우리 주님께서 얼마나 자비로우신지 이 아버지의 대사에서 우리가 찾아볼 수 있습니다. 내가 믿음이 없습니다. 내가 이제 믿고 싶습니다. 나의 믿음 없는 것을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바로 응답하셨고 바로 고쳐주셨어요. 이 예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버팀목교회도 이제 정말 지금 이 상황 가운데도 우리는 매우 행복하게 예배하고 있고 매우 감사함으로 예배하고 있지만 정말 우리가 적극적으로 교회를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이 교회가 하나님의 능력을 담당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행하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여러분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의 삶 가운데 또 우리 모든 우리 버팀목교회 식구들의 삶 가운데에서 그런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